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2일이고요. 지금 자정이 넘었으니까 3월 2일이고요. 이번 영상은 무슨 양봉이나 이런 게 아니고요. CCTV, IP 카메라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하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뭐 온도 조절기, CCTV, 뭐 기타 이런 걸 좀 구매 대행을 좀 해 주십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이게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기는 하지만 그런 제품은 제가 판매도 하지 않고 구매 대행도 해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IP 카메라를 제가 구매 대행을 해드린다면은 이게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그렇게 대부분 하지 않고 구매 대행하는 판매자들이 많이 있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한번 IP 카메라를 일단 검색을 해 봅시다. 여기서 IP 카메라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쇼핑 이거 누르면은 나오잖아요. 자, 여기 IP 카메라가 이렇게 헤일 수 없이 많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어떤 거를 구입해야 될까? 일단 이거 이제 카메라가 이게 CCTV라는 게 있어요. 구형 아날로그 방식의 CCTV 카메라, CCTV 카메라 한번 볼까요? 이거는 CCTV 카메라는 싸요. 싸지만 요거는 설치 이게 이제 DVD 녹화기라는 게 있어야 돼요. 녹화기. 이게 DVD 녹화기. 여기서 DVD 녹화기가 있어야 저 카메라를 쓸 수가 있어요. 녹화기는 뭐 한 10만원짜리도 있고, 자, 이렇게 DVD 녹화기가 있는데 이거는 싸던 비싸던 이거는 구형 아날로그 방식의 CCTV이기 때문에 전부 배선을 해가지고 선을 직접 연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소위 전문가가 아니면은 설치가 어렵습니다. 이건 저는 물론 저는 뭐 CCTV에서 아는 게 있나요? 전혀 모르기 때문에 공부를 해가지고 저는 CCTV를 설치를 했고, 일단 DVD 녹화기 24시간 녹화가 되는 녹화기가 있어야 되고, 선을 전부 카메라까지 깔아서 연결을 하면은 이런 CCTV 카메라는 가격이 싸요. 가격이 싸도 싸기 때문에 이제 구형 CCTV 카메라를 쓰는 건데, 이건 하여튼 안 된다고 보고요. 이거는 여하튼 저한테 IP 카메라를 아니면은 CCTV를 구매 대행이나 설치를 문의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건 안 된다고. 이거는 할 줄 모르니까 저한테 문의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되니까 IP 카메라를 써야 되는데, IP 카메라도 글쎄 이제 이게 양봉하시는 분들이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 가지고 요거 IP 카메라도 이거를 이제 설치를 못 하시는 분들이 들어 있는데요. 자, 이거 IP 카메라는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스마트폰에 보면은 와이파이가, 자, 여기서 이렇게 설정을 누르면은 여기 연결해서 와이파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와이파이가 두 개라고요. 이게 5G라고 내가 이름을 써놓은 것은 이게 5G, 요즘 다 5G 쓰시잖아요. 그리고 여기 IP 타임이라고 보이는 게 이게 2.4GHz예요. 그러니까 시중에 있는 거의 모든 IP 카메라는 5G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2.4GHz IP 카메라를 선택, 여기 2.4GHz를 선택을 해가지고 인식을 먼저 시켜야 돼, 스마트폰에. 그리고 나서 작동할 때는 지금 현재 5G잖아요. 여기 5G에 연결돼 있잖아요. 이렇게 5G에 연결이 돼 있어도, 그러니까 처음에 인식시킬 때는 2.4GHz에서 인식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인식이 된 뒤에는 서울이든 부산이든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만일에 내가 내 양봉장을 본다 그러면은, 자, 이거 보세요. 지금 5G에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온도계도 볼 수 있고, 지금 야간 2시 26분인데 7.7도예요. 세상에 한 2, 3일 전에는 영하 뭐 10도까지 내려가더니 지금 야간인데도 7.7도라고요. 자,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저는 이거는 미국산 IP 카메라입니다. 이건 미국산 IP 카메라인데, 이거 국산이든 미국산이든 지금까지 제가 쓴 최근에 구입한 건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거 좀 야간인데 이렇게 잘 안 보이잖아요. 이게 아예 보이지도 않네. 이제 카메라가. 카메라 성능이 떨어져서 그래요. 이게 카메라가 이게 엊그제까지도 보였는데 이게 안 보이네. 아예 안 보이잖아. <laughs> 이거를 자, 지금 적외선, 야간 적외선 모드 대화. 지금 야간이니까 야간 적외선 모드라고요. 근데 아예 안 보이잖아. 응? 이거 엉터리네. 이게 상당히 비싼, 이거 지금 거의 10만원짜리 IP 카메라인데 야간에 이렇게 아예 보이지도 않잖아요. 이게 이제 성능이 떨어져서 그러고, 국산도 있는데 국산도 이렇게 안 보여요, 야간에. 그리고 이제 중국산은 제가 아주 여러 대 있어요. 그리고 저 CCTV, 조금 전에 말한 요 CCTV는 요것도 이제 야간에, 주간에는 그냥 볼만한데 야간이면 떨어져요, 성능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자 봅시다. 한번 카메라를, IP 카메라 요 정도로 보인다고요. 요 정도로 이렇게, 요 정도로 야간에 이렇게 보이고, 요런 거는 이거는 좀 구입한 지가 한 1, 2년 된 거고, 그 다음에 최근에 구입한 게 이건 500만 화소짜리인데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제 앞으로 1, 2년 후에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야간 화질인데 이거 완전히 적외선 모드거든요. 이렇게 보인다고요. 이렇게 보이는데 이것도 지금 첫날 아주 화질이 굉장히 좋더니 오늘은 조금 화질이 우중충해서 그런가 비가 와서 그러는지 어쩐지 모르겠네요. 지금 날씨가 이렇게 하는데, 일단 중요한 것은 여기서 여기 설정에서 여기, 자, 여기서 여기 이거 설정 누르잖아요. 누르면은 여기서 와이파이 들어가 가지고 연결해서 2.4GHz로 일단 내 스마트폰의 와이파이를 2.4GHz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와이파이를 인식을 시켜야 되는데, 자, 요거는 와이파이 기기를 인식을 시킬 때 일단 이 설명을 하고 나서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화면 녹화한 거니까 이거를 화면 녹화를 이제 종료를 하고, 자, 이거를 PC로 옮겨서 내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지금 내가 스마트폰에서 화면 녹화한 영상을 좀 옮겨 왔어요. 이거를 실행을 해서 여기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다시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내려 가지고 여기 클릭해서 여기 톱니바퀴 클릭해 가지고 여기 연결 클릭하면은 여기 여기 하면 와이파이 나오잖아요. 이 와이파이가 지금 5G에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요즘 여러분들 요즘 우리나라는 다 5G 쓰잖아요. 그런데 전 세계에 지금 거의 대부분의 IP 카메라는 5G를 지원하는 카메라가 없어요. 그런데 일단 IP 카메라를 처음에 사와서 자기의 스마트폰에 인식을 시킬 때는 2.4GHz로 인식을 시켜야 돼요. 자기가 쓰는 공유기 안 쓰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공유기가 5G도 있고 2.4GHz 이렇게 두 개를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는 공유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게 안 되면 안 돼요. 2.4GHz를 지원을 해야 돼요, 공유기가. 그러니까 이것도 할 줄 모른다 그러면은 IP 카메라는 못 쓰는 거예요. 이것도 할 줄 모르면 안 되죠. 자기 집에 와이파이 뭐 비밀번호도 모른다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일단 여기서 저는 요게 2.4GHz고 요거는 5G란 말이에요. 지금 5G를 쓰고 있는데 내가 IP 카메라를 새로 사와 가지고 인식을 시킨다 그러면은 2.4GHz로 연결을 해 가지고 인식을 시키고, 인식을 시킨 뒤에는 5G에서도 작동이 돼요. 지금 5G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5G로 연결되어 있어도 자 보세요. 현재 5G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5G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금 자 여기 내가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온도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카메라도 보이는데 요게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비싼 거예요. 이게 한 10만원짜리 미국산 IP 카메라인데 지금 야간 모드인데 안 보여요. 이게 잘 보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몇 년 지나니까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IP가. 그러니까 이걸 감안을 하셔야 돼. 그래서 내가 구매 대행을 안 해드리는 겁니다. 10만원짜리가 지금 몇 년 되니까 이거 안 되잖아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국산도 있어요. 국산도 똑같아요. 이렇게 안 보여요. 그거는 얼마 안 됐는데 안 보여요. 그래서 내가 국산은 기술이 지금 많이 떨어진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고, 이게 이제 중국산인데, 이 중국산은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연단은 뭐 엄청나게 많다고 얘기해. 요거는 이제 300만 화소, 요건 500만 화소인데, 자 300만 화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300만 화소 보면은 300만 화소나 500만 화소나 거기서 거기에요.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300만 화소하고 500. 이게 이제 여기 이 정도로 야간에 이게 적외선 모드니까 이렇게 보인다고요. 근데 야간 적외선 모드는 대략 10m가 넘어가면 안 보여요. 아주 비싼 거는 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비싼 건 안 써봤어요. IP 카메라도 비싼 건 몇십만 원씩 하잖아요. 이게 지금 500만 화소 최근에 내가 구입한 건데 이것도 첫날 화질이 굉장히 좋더니 오늘은 또 화질이 조금 떨어지네요. 요거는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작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를 이렇게 녹화를 해가지고 이 녹화한 영상을 PC로 옮겨서 재생을 하면 풀 화면으로 나오고, 그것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걸 하기 때문에 이거 PC로 옮기는 거 이런 건 않더라도 일단 스마트폰으로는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 이걸 아시고요. 자, 일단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쓰는 IP 카메라는 여기 지금 여러 개 있잖아요. IP 카메라가 여기 IP 카메라 여러 개 있는데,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를 이 회사의 경우, 그러니까 내가 5G를 현재 쓰고 있던 2.4, 이 5G를 쓰고 있는 상태에서도 여기 플러스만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물론 와이파이 비밀번호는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거는 국산이든 중국산이든 같은 회사 제품이면 아마 대부분 이런 기능은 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만일에 IP 카메라 어떤 거든지 거의 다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일단 구입을 했다면은 처음에 인식을 시킬 때 요 회사의 어플을 깔아야 돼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있잖아요. 뭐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저는 그 플레이스토어를 거의 쓰거든요. 처음에 여기 어디 갔어요? 여기 보시면은 플레이스토어가 어디 갔나, 안 나오네. 아니, 하여튼 여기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이거를 앱을 깔아야 돼요. 어떤 회사든지 그 회사의 앱, 여기 인터넷에서 이 회사 IP 카메라 앱을 깔아 가지고 스마트폰에서 그걸 구동을 시켜 가지고 최초에 인식을 시킬 때 스마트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그 어플에서 서로 마주보고 이 QR코드를 인식을 시켜야 돼요. 그 과정을 한 번을 해 주셔야 돼. 그거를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거를 스마트폰으로 여기다가 저 카메라하고 서로 마주보게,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요 카메라 렌즈에서 나오는 걸 이제 인식을 한번 해야 뜨륵 하고 이게 페어링이 된다고 그래요. IP 카메라하고 스마트폰에서 이제 인식이 되는. 그러면 그 회사, 이 IP 카메라 회사의 어플을 다운받아서 실행을 시키고 그 어플에서 이 IP 카메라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IP 카메라가 아주 싼 거 있어요. 아주 싼 거는 요런 거는 와이파이 존에서만 작동이 되고 와이파이 존을 벗어나면 안 돼요. 이렇게 너무 싼 거는 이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이런 건 사지 말고요. 최소한도 요런 거예요. 이런 거. 요 정도가 좋은데 이런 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무조건 안 된다. 몇천 원짜리, 뭐 한 10,000원짜리 이런 건 안 된다. 이렇게 보시고 요 정도 가격은 주셔야. 그리고도 이게 다 실내용이라고요. 실내용은 비싸요. 실내용은 요것도 내가 볼 때 여기 있잖아. 실내용 같은데 실내용이니까 비싼 거예요. 비를 맞아도 되는 거. 그러니까 요런 뭐 한 3만원짜리, 2만원짜리, 뭐 한 5만원 미만은 다 실내용이다. 이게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IP 카메라가 전부 실내용이에요. 요거 CCTV만 실내용이죠. CCTV는 이게 DVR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DVR이라고 그래가 DVR recording, 디지털 이게 이제 video recording, 그게 DVR이에요. DVR. 요즘은 이제 IP 카메라도 여기다 NVR 해가지고 녹화하는 녹화기가 있는데 IP 카메라는 녹화비가 안 해도 돼요. 이건 PC에 연결해서 PC에 녹화해도 되고, IP 카메라는 대부분 여기에 그 micro SD 카드 있잖아요. TF 카드라고 그걸 여기다 넣어 가지고 집어넣고 녹화가 자동으로, 지금 저 같은 경우에 24시간 이게 녹화가 된다고요.
여기 요것도 요거는 이제 녹화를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지금 야간에 보이지도 않는데 뭐. 그러니까 소용도 없잖아요. 이건 소용도 없고, 요거는 지금 요게 24시간 녹화가 된다고 요거. 아, 요거는 안 됩니다. 요거는 300만 원서 내가 몇 년 전에 산 건데 안 되고, 지금 요번에 산 거 요거는 이 야간에도 24시간 녹화가 돼요. 지금 여기에 카메라에 TF 카드를 끼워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면 대부분 녹화가 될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건 몇 년 된 거거든요. 그래서 TF 카드를 꽂으면 녹화가 된다고 돼 있는데 안 돼요. 그거는 몇 년 됐기 때문에 안 되는지도 모르고, 일단 TF 카드 끼는 자리도 있고 녹화도 내가 다 세팅을 해 놨는데 안 돼요. 그리고 이번에 산 건 되니까, 그래서 이걸 내가 구매 대행이나 뭐 대신 구입을 안 해드리는 거예요. 이건 내가 그거 한번 연관이 되면 내가 이거 책임을 져야 되는데 왜 내가 그런 짓을 뭐하러 해요. 그러니까 지금 IP 카메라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최소한도 그 자기 그 스마트폰이 5G와 2.4GHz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자기 IP가 이거 와이파이 비밀번호도 모른다 이런 분은 IP 카메라는 도저히 안 되죠. 그 다음에 여기 5G하고 2.4GHz가 없는 분도 안 되고, 이거 있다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IP 카메라를 모르시는 분이 설치를 한다. 저도 CCTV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공부해 가지고 이거 설치를 했잖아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자, 이게 이제 제 홈페이지를 알려드릴 때 제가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라고 알려드리거든요. 유튜브에서 지금 저는 여기가 좀 민가에서 떨어져 있어 가지고 유선 인터넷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무선 인터넷을 쓰기 때문에 약간 느려요. 약간 느리니까 이 화면이 뜨는데 느리잖아요. 저는 원래 도메인이 있어요. 여기서 한글로 가나출판사.kr 이렇게 해도 제 홈페이지가 뜬다고요. 뜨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가나출판사.com을 해도 내 홈페이지가 떠야 되는데, 이게 도메인이란 말이야. 이게 도메인은 내가 비싼 돈을 자고 사야 되는데, 그리고도 매년 비싼 돈을 내야 이게 도메인 유지가 돼. 이게 아까는 안 되더니 또 되네. 이렇게 안 되고 다 됐다. 이게 연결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이 도메인을 알려드려도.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윈도우즈를 업데이트를 안 했다든지 뭐 보안이 취약하다 해가지고 구글 크롬에서 연결을 안 해줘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검색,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그러니까 여기 구글에서 검색하는 게 아니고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하라고요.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하면은 여기 동그라미 있잖아요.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 제 얼굴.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해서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 제 얼굴을 클릭하시면 이게 이제 유튜브 제 채널이라고요. 그래서 이게 유튜브를 이용해서 자기 사업을 홍보를 하실 분들, 자기 홈페이지를 먼저 만드시라고요. 그건 어디서 만드냐? 구글 사이트에서 만드는 거예요. 구글 사이트 하면은 여러분들 구글을 한다고 하면은 구글에 다 가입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구글에 가입이 돼 있으면은 15GB를 무료로 구글에서 주고 있는데, 그거 모르시는 분은 구글에서 15GB를 줬어도 자기가 안 쓰고 있는 거예요. 나도 구글 사이트에서 15기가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홈페이지를 만들었다고요. 구글 사이트에다 이게 홈페이지 만든 거예요. 홈페이지 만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요 페이지를 내가 만든 거예요. 이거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 물론 컴퓨터를 조금만 할 줄 알아야죠. 여기 보면 다 있잖아요. 글씨 쓰려면 이거 누르고, 사진 하려면 이거 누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홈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만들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내 홈페이지잖아요. 여기서 출판사를 클릭하면은 이게 다 이제 제가 쓴 책들이고요. 지금 저는 무선 인터넷을 쓰기 때문에 약간 느려서 이게 로딩이 늦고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공부는 하지 않더라도 요걸 보셔야 돼요. 요거 PC 정비사 교본은, 이거는 뭐 꼭 PC 정비사를 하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고 요즘 뭐 컴퓨터 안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컴퓨터가 조금만 고장이 나도 이거 뭐 못 고치는 사람들 이거 보셔야 되고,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 그래야 여기서 오고자 제 홈페이지에서 여기서 블로그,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해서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데 얼굴을 클릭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 조금 전에 얘기했죠. 구글 사이트에서 15GB 무료로 주는 거기에다가 자기 홈페이지를 만들고, 그러면은 자기 홈페이지 주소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 링크를 해 놓으라고요. 이거 이제 관리자로 해가지고 여기 하시면 요걸 이렇게 저같이 할 수 있어요. 여기 저 프로필 쓰고 요걸 클릭하면은 내 홈페이지 와요. 그러니까 아까 가나출판사.kr이나 가나출판사.com이라는 도메인을 치지 않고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해서 여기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데 얼굴을 클릭해서 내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여기를 클릭하면은 내 이게 홈페이지가 뜨잖아요. 그러니까 저같이 비싼 돈을 주고 도메인을 안 사도 되고, 비싼 돈을 내고 매년, 나는 도메인도 2개나 있잖아요. 그리고 매년 돈을 안 내도 구글 사이트에서 무료로 구글에서 15GB 주는 그 공간에다 자기 홈페이지를 만들고, 유튜브에서 자기를 검색해서 나는 가나출판사지만 여러분들이 무슨 가나 떡집이라든지 무슨 가나 초콜릿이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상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검색하면 자기 얼굴 넣게 돼 있다고. 이렇게 저같이 사진 넣어가지고 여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요거 클릭해서 홈페이지 오세요. 그래서 홈페이지에다가 자기 사업, 지금 여기 저는 쇼핑몰도 운영하잖아요. 저 출판사도 운영하고, 조금 전에 출판사 나왔잖아요. 여기 출판사. 그 다음에 요거는 쇼핑몰이라고요. 제가 운영하는 쇼핑몰. 저는 여기 보면은 카메라 교본책도 편했으니까 제가 카메라를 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촬영한 사진을 여러 가지 규격으로 인쇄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판매하는 상품은 주로 내가 쓴 책, 사진, 액자, 이게 내가 쓴 상품 판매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시 설명을 할게요. 자기가 일단 구글 사이트에서 자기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죠. 이건 아주 뭐 요즘 젊은이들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나이 드신 분들 잘 못하더라도 요거 클릭해 가지고 여기다 글씨 쓰고, 여기 사진 넣고 싶으면 사진 넣고, 이렇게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이게 요걸로 전부. 이거 공부를 하셔야죠. 이거 하는 방법은. 그러면은 요 주소가 나온다고요. 요 주소, 자기 홈페이지 주소. 그 주소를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가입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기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그 채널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링크를 해 놓으라고요. 이거 자기 저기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내 홈페이지에서 여기 블로그를 클릭하시라고. 블로그를 클릭하면은, 저는 우리나라의 컴퓨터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컴퓨터를 했기 때문에 네이버도 거의 원년 멤버이고 구글도 거의 뭐 원년 멤버라고요. 저는 그 옥션이 생기기도 약 10년 전부터 쇼핑몰을 운영했던 사람이고요. 자, 이게 내 네이버에 있는 블로그인데 여기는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6천 한 몇백 개가 되는데 6천 개로 나오니까 어쨌든 무진장 많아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스크롤 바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라고요. 여기서 검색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은, 자, 예를 들어서 IP 카메라 해봅시다. IP 카메라. IP 카메라를 검색하면은 제가 그동안에 저도 잘 몰랐을 때부터 IP 카메라를 구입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치해 가면서 내가 올려놨던 포스트가 많이 있어요. 이걸 보시고 참고를 하셔도 되고요.
지금 저 IP 카메라 일단 저한테 구매 대행을 해달라는 분이 있어 가지고 이 영상을 만든 거고요. 저는 구매 대행은 안 씁니다. 이걸 내가 왜 이거 구매 대행을 해드려요? 이걸 하면은 자꾸 내가 알려드려야 되고 내가 바쁜데, 저는 지금 이런 그 사업상이 아니라도 제 유튜브 영상 보고 자꾸 전화하는 분들이 하도 많아 가지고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 솔직히 이거를 전화를 하지 안 하셔야 되는데 뭐 하다 좀 모르는 거 있으면 자꾸 전화를 하시니까 제가 전화 끊을 수는 없고 이거 아주 죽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면은 유튜브 잘 봤다고 전화하지 마시고요. 거기다 댓글을 써놓으시면 내 댓글로 답변은 해드려요. 여기 지금 여기 이제 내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그래 저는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거의 매일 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올리다시피 하니까 무진장 많다고요. 지금 여기에 무선 인터넷이라 느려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화면이 뜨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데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화면하고 틀려요. 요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내 여기 얼굴을 한번 더 클릭하시면은 요 검색하는 화면 여기에 있지 않고 여기쯤에 있다고요. 요건 나는 내가 로그인을 해서 그래요. 요 채널에서만 검색을 해야 내가 올린 영상에서 검색이 된다고. 여기서도 한번 IP 카메라 한번 해볼까요? 있나? 내가 IP 카메라에 대해서 여기도 올려놨네요. 올려놨는데 이거는 내가 여기 사용법도 있기는 있네. 그러니까 이런 걸 한번 더 눌러 보시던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나는 영상을 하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최근에 설치를 했다 이거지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아니고, 요거는 IP 카메라 사용법, 적외선 야간 모드, 야간 조작, 이거는 2024년 이 작년에 올려놓은 건데 한번 보세요. 나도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내가 올렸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찾아보시라고요. 자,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검색해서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 제 얼굴을 클릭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여기를 클릭하면 내 홈페이지, 그리고 내 얼굴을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이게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게 또 이 화면이 내가 이제 무선 인터넷을 써서 느려서 그래요. 한번 더 클릭하니까 또 한번 로딩이 돼서 느려진 겁니다. 여기서 이걸 한번 더 클릭을 해야 채널에서 검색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여기쯤에 있다고요. 여기쯤에. 그리고 돋보기도 여기쯤에 있고. 그렇게 해서 검색을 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